자, 우선 나는 얘를 보겠습니다. 루트의 십육은, 십육은 어떻게 되냐면 사 제곱이야. 그치? 자, 그 다음에 a제곱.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죠. 자, 그러면 나는 얘를 요렇게 볼 수 있겠어요? 자, 선생님 여기다 써볼게요. A, B의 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각각 들어가요. A제곱, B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. 자, 그럼 제곱 제곱 되어 있는 거 한 번에 묶을 수 있겠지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사 에이도 묶어주시고 제곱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나는 얘가 이제 문제가 됐어. 뭐가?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판단하면 그냥 나오던지 마이너스 달고 나오던지 하겠지. 자, 그러면 나는 얘 봐봐요. A가 양수야. 그럼 여기다 양변에 똑같이 네 배를 해도 부동의 방향은 바뀌지 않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사 에이가 양수라는 거를 알았으니까, 얘가 양수라는 거를 알았으니까, 어, 얘는 그냥 근호 밖으로 나온다는 거야. 사 에이 이렇게. 자, 그래서 간단히 하면 사 에이가 되겠습니다.